자, 첫 번째, 어차피 나는 슈퍼크릭은 뽑았다 이 말이야. 그쵸? 그냥 꽁으로 나왔잖아. 그런데 네이버 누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슈퍼크릭 이거 돌파 안 해도 한 장만 그냥 갖고만 있어도 그 엄청난 효과를 제가 직접 봤는데 네이버 누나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 지금 뽑아야 되지 않아? 왜? 9월 5일까지야 픽업 기간이. 그래서 이거 뽑고 가려고 3만 개는 놔둬야 돼. 왜? 왕바울을 위해서 3만 개는 놔두는데 어제 꽁으로 받은 그 문제의 진상을 뜻한다는 5700 루비가 있지 않습니까? 딱 5870개 정도는 써도 되지 않을까? 어때 나의 작전이? 네이버 누나가 빨리 나온다면 이건 왜 뽑아야 돼? 나는 전혀 뽑을 마음이 없었거든. 여러분들 어제 뭐 뽑았네 마네 할 때도 왜 뽑아야 될까? 그 의견을 보니까 제가 따본 기업 때 성능이고 나발이고 그딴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귀여워서 뽑으라는 거야. 일찍 떴으면 좋겠습니다. 나올 때까지 뽑을 거니까. 슈퍼크릭 이런 거 뜨면 안 돼요. 그냥 깔끔하게 네이버 누나 주시면 돼요. 누나 가자. 아, 스스알 없는데요. 쓰레기만 잔뜩 나오네. 네, 그냥 스알 나왔습니다. 참으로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한 번 더. 아하, 무슨 스알만 4장이 떠요. 원래 이렇게 잘 안 뜨는 것이야? 픽업 기간인데도 이렇게 안 떠? 떴다 떴다. SR, 스스알 떴어. 이거. 아이, 네이버 누나 달라고. 얘 아이씨 진짜. 아, 여기서 왜 제가 떠요? 이거 사실상 네이버 누나보다 제가 확률이 더 높은 거 아닙니까? 쟤는 이미 한번 꽁법으로 뽑았는데 왜 제가 또 떠요? 그럼 나올 때까지 뽑아야 돼. 한 번 더 해? 아, 몰라. 나도 이제 이쯤 되니까 모르겠다. 뽑아 그냥. 어머 세상에. 아우. 오! 누나! 됐다. 아우 감사합니다. 저 열심히 할게요. 고마워요. 다행이다. 아우, 천만 다행이야. 그쵸? 얼추 범위 내에서 나왔으니까. 생각보다 늦게 나왔어요. 나는 5800개 안에서 뽑고 그 다음에 남은 걸로 팔콘을 뽑겠다라는 그런 포부가 있었는데 우마무스메에서는 나의 행운이 통하지 않는 것인가? 팔콘도 더럽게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아이고.
이젠 진짜 쌀쌀해져서 가을이 왔구나 싶은 9월달, 이번 달도 화이팅입니다요. 지은이 리아연.
아이고 부회장님, 이게 툭툭 쏴주시는데 그 툭툭이 엄청난 금액이라 제가 퍽퍽 얻어 처맞고 있습니다. 무려 50만원 샷다 내려. 감사합니다 정말. 이게 뭡니까?
추석도 경수님이랑 따님분이랑 길자랑 몽자랑 빵놈빵이랑 행복하게 보내세요.
아이고,
다른 이사님들께서 후원해주신 만큼의 반도 못 따라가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검은 돈입니까? 제가 하나의 돈 세탁의 수단인가요? 왜죠? 요새 뭐 하시죠?
막 다 던지고 이제 다시 랭게마러 가보겠습니다요.
야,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이거 이 정도면은 비트코인도 아니고 이거 뭐 돈 복사 버그 아니냐고. 은행 어플의 취약점을 이용해가지고 돈 복사하셨습니까?
穴をくり抜いて ドーナツにするバイトしてた。
치킨과 햄버거 그 누구보다 만나게 되시길 바랍니다.
あれ、すげえんだよ。
그 비싸고 비싸다던 교촌과 프랭크화.
虚無感が。
나오네 안 나오네 마음 졸일 필요가 없는 거 아니냐고. 막 뽑기도 이제 막 그냥 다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금액이 애매하게 떨어지는 거 기분 나빠요.
バンド組まねたら断られたぜ。
딱 맞추겠습니다. 유.
정말 새 사람이 되어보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 같으면 이럴 때 뭐 눈물이라도 날 텐 나는 왜 눈물이 없지 몰라. 그런 쇼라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부담이 없네요. 팔콘 지금이네. 세상 쿨 가이 그냥 툭툭툭툭 하루에 300만원 그냥 툭 가, 그냥 툭툭 가 그냥. 아, 그 앞에 필요 없어, 필요 없어.
絶対に諦めない。
뭐가 떴나? 팔콘은 아닌 것 같은데. 얜 뭐야? 이게 뭐예요? 뭐야, 불사조야? 마리아 불사조야? 뭐 아무튼 삼성 고맙습니다. 근데 지금 내가 뭘 잘못 보고 있는 거야? 같은 말이 이렇게 많아? 나 지금 하루에 300 후원 받은 사람이야. 쿨 가이 그냥 가는 거야. 빵 빵 빵 똥 꽝 꽝 꽝 꽝 꽝. 저 이성이잖아. 에이, 무지개가 떠야 돼, 그치? 금색은 이성이야. 하지만 나는 쿨 가이. 팔콘 주세요. 팔콘. 꽝 꽝 꽝 꽝 꽝 꽝 꽝 꽝 꽝. 야, 나 이거 우마무스메에서는 똥손인가? 안 뜨는데요? 아니, 유진은 한 방에 삼성 3개 뜨고 막 그러던데 왜 나는 안 떠요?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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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아, 이게 맞아? 뭐가 이렇게 안 뜨냐? 나 이거 갖고 싶었어요. 이거. 엘콘도르 빠싸. 얘 갖고 싶었어. 오케이, 오케이. 엘콘도르 빠싸. 약간 이름도 내 스타일이야. 지금 꽁뽑 아닙니까? 여기서 뜨거나 말거나 세상 쿨 가이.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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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또 안 떴네. 어머 세상에. 이게 맞아요? 야, 삼성 더럽게 안 주네. 삼성 캐릭터 픽업 뽑기 있잖아요. 저 뽑았어요. 아니, 비보는 시작하자마자 무슨 다 뽑아 제끼는데 왜 난 안 나와? 왜 난 안 줘요? 대박 소름. 아, 얘도 아니잖아. 목소리가 벌써 귀엽지가 않잖아. 뭐야 얘는 정체가. 마술사야? 이상한 애가 나왔어. 꽝. 안 바뀌어. 무지개는 커녕 똥만 가득. 이게 맞아요? 아, 리기미 로또? 어머 세상에, 진짜 더럽게 안 뜨네. 미쳤네. 또 꽝. 나올 것 같았지? 응? 안 나와. 이 게임이 이런 거야? 확률? 좋은 날이라 쌍욕 안 하려고 그랬더니 이거 돌았네 이거. 야, 이게 맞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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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어머 세상에. 그 와중에 이성 하나 실화냐? 야, 팔콘이 하나 뽑으려다가 거지 되겠다, 거지 되겠어. 꽝, 꽝, 꽝. 무지개는 없어. 꿈에서나 나와라. 꿈, 꿈. 미친. 야, 이 씨발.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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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야, 진짜 이거 확률 창렬 창렬 개창렬이네. 이거 뭐야? 이거 뭐가 지금 뭐 버그 걸렸나? 어머 세상에. 와, 대박. 바뀌었다. 야, 드디어 떴다.
応援ありがとう。私のことはパルコって呼んでね。
빠르꼬 빠르꼬. 심지어 하나 떴어, 하나. <laughs> 나 이거 되게 무서운 게임이네. <laughs> 정말 얼탱이가 없네요. 네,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절대로 따라하지 마시고. <laughs> 잘 봤습니다.